네, 안녕하세요. 드디어 제가 어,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를 이 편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첫 고멤이 생겼거든요. 다크, 다크님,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 먼저 뭐 우선 빨리 깨세요. 저는 지금 일 편을 이미 해가지고 어디까지 왔고, 어, 맞죠?
알아요.
동영상 보셨죠? 어쨌든 빨리 오시고, 지금 게다가 낮이라서 세이브도 못하거든요? 빨리 오시고요. 저 먼저 가도 되나요?
아니요. 알았어요. 가고 계세요.
네. 이거 충분히 깰 수 있는 걸 제가 저번에 한꺼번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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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지고. 젓가락이잖아. 조심해야겠다. 진짜 조심해야겠다. 이거 세이브도 못하는데 이거 어떡하라고. 말이 갑자기 빨라진다. 후쳐. 오, 후쳐. 후쳐.
님 원래 말 안 빠르시신, 빠르시지는 않잖아요.
후쳐. 그러니까 갑자기 빨라졌어요. 어, 어. 깼다. 오. 여기는 영광, 영광의 자리니까 기다리도록 하죠. 이름표도 안 보인다, 심지어. 그냥 제가 뚫어놨으니까 그냥 오세요.
그냥 만들고 싶어서요, 왠지.
아, 그냥 오세요.
알았어요.
그 마검 탈출맵. 아니, 나가, 아니, 나, 나가는 거 맞아요.
나가는 거 맞나요?
나가서 쭉 가봐요.
기대지 마세요.
알겠으니까 쭉 가봐요. 아니, 쭉 가봐요. 꺾어. 꺾어.
음, 여기 있군요. 여긴 또 뭐야?
아니, 거기 아니에요, 여기. 빨리 들어오세요. 깨야 돼요, 그거. 세이브도 못해요.
그럼 어떻게 깨죠?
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지금 평화로움입니다. 미친 파로마.
아, 가고 있어요.
아니, 좀 빨리 좀 옵시다.
그 조금 빨리 했나요?
네. <clears throat> 아니, 아, 그,
십오 분 만에 겨우 해놓고서는.
아, 조용히 하시고 빨리 오세요.
아이고.
그 점프맵을 못 하세요?
저 점프 왠지 모르게 이상해요. 이상하게 못하더라고요. 아, 여기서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 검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쪽 죽일라 했는데.
지금 밤, 밤이라서 세이브도 못해요, 니마. 어, 밤이네?
됐나요?
아니요. 뻥이에요. 밤 아니에요. 대낮. 오! 뒤질 뻔했다.
왜 이렇게 작아요? 좀 크게 만드세요.
그래야 돼요. 아, 잠깐, 나가, 나갔다 온 거예요. 잠깐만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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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오, 됐다. 기대지 마세요.
이게 점프예요. 이게 점프예요.
아!
왜요?
이게 좀 익숙치가 않아가지고요. 바뀌다 보니까.
그거 아닌데. 네.
이게, 이게 익숙해졌어요.
익숙한 사람이 그래요?
아니, 잘못 옆으로 간 거예요.
먼저 가면 안 돼요?
먼저 가고 계세요.
나이스. 뭐뭐뭐뭐뭐. 뭐지?
야, 여섯 시 지났다.
좀 천천히 갑시다. 저기다 횃불을 따라가자. 벌써부터 끝내면 좀 이 편이. 이거 아무리
불이 안 꺼지는데요?
아이고, 아휴, 기다리고 있었다. 아크님? 그래, 저 앞에 보이는 집으로 들어가라. 칼 가져가서 엘린을 죽이자. 스킁, 여기 철검이 있네.
몇 개 있나요?
음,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어. 상자다. 아무것도 없네.
저 계속 점프가 이상한 데로 가요.
여기 어딘가에 숨겼다. 그거 절대 못 찾을 거야. 그게 아까 거기 상자를 잘못 찾은 거구나.
안 되네요, 잘.
저 벌써 엔딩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.
제가 점프해서 못해서요.
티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
이건 뭐지?
뭐 하세요?
몰라요. 왜 갑자기 이쪽으로 스폰되는지 모르겠답니다.
저 그냥 벌써부터 티엔티 터뜨리면 안 되나요? 그냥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
네.
빨리 오시도록 하시고.
아,
사자를 열어주세요. 상자한테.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자.
<gasps> 후후.
벌써 엔딩이야?
그런 것 같은디.
망할.
빨리빨리 좀 옵시다.
기대지 맙시다.
알겠으니까 빨리 오세요.
점프할게요.
아, 점프맵 하지 말고 그냥 옆으로 오세요.
아, 내가 왜 웅크리 얘기를 했지? 아, 진짜.
짜증나서 안 되겠다.
저 짜증나요.
형아, 시간 됐다, 안 됐다?
나가!
아직 안 됐어.
응. 아직 안 됐대요.
죄송해요. 제 동생이에요.
어, 보이네요. 안녕하시오.
어, 안녕하세요, 호모님.
네, 제 공의 스킨입니다. 독 같은 거 흘리고 계신.
토 맞아요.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일로 오세요. 엔딩입니다.
저도 터트릴게요.
여기요.
저쪽 상자에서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요?
이게 더 빨라요. 한 개, 한 개씩만 터트립시다. 전 맨 끝 할게요.
저는
하나, 둘, 셋, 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여기
똥. 그죠?
튑시다. 다가 일로와.
아, 렉. 렉 때문에 엔딩이 보이지도 않네. 아! 잠깐만, 나 너무 아파.
호모님 어디 계세요? 왜
죽었어요. <laughs> 호모가 저, 저, 제가 저에 의해 죽었어요. 어, 렉이 좀 심하네. 아, 티엔티를 터뜨리면 잘 가세요. 안 가네.
티엔티를 폭탄, 폭발하지 맙시다.
<laughs> 님도 죽으셨네요.
떨어질 뻔.
아, 리스폰이 안 돼.
누가 때렸어?
기다리세요, 거기서. 거기서 엔딩 찍읍시다. 아니! 핸드폰이 구식이야.
아, 제 핸드폰이 더 구식입니다. 그만하세요.
어, 난 여기서 리스폰 해야 되네. 어쨌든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.
빨리 나가라. 네.
그럼 나중에, 나중에 뵈죠. 감사합니다.